4700년 전 천제의 아들 왕검이 한반도에 나라를 세우고 백성들을 다스렸다.
왕검은 백성을 품고 지혜로 다스렸다. 그의 기치는 한반도를 넘어 대륙을 가로질러 퍼졌고 여러 민족이 함께 번영하는 거대한 나라가 세워졌다. 백성은 평화를,
왕검은 백성들을 잘 다스려 나라가 커졌고 나라의 규모가 한반도에서 유럽 대륙까지 커졌다.
왕검의 보물.
왕검은 천상의 보물 네 가지를 훔쳐 세상 곳곳에 숨겼다. 사막의 모래 속에, 정글의 심장에, 얼어붙은 빙하 속에, 그리고 도시의 그림자.
첫 번째 보물, 검은 단검. 광개토대왕이 처음 휘둘렀고 주변의 모든 적을 단숨에 물리친다. 하지만 사용할수록 사용자의 수명은 깎여나간다.
두 번째 보물, 수호자의 머리띠. 적들로부터 보호한다. 하지만 검은 단검의 소유자가 죽어야만 가질 수 있다.
세 번째 보물, 침묵의 가면. 사람과 동물의 마음을 읽는다.
세상의 끝에서 제3의 보물은 빙하 속에 잠들 것이다. 누구도 찾지 못하도록 우리의 후손이 부를 때까지 얼음이 그 비밀을 지킬 것이다.
네 번째 보물, 영원의 책. 바람과 별빛으로 쓰인 고대의 책은 원하는 모든 것을 가르쳐준다고 했다.
Four relics of the Dawn Empire: the Black Dagger, the Guardian's Headband, the Mask of Silence, and the Book of Eternity. Alone, they are legends. Together, they we four relics of the Dawn Empire: the Black Dagger, the Guardian's Headband, the Mask of Silence, and the Book of Eternity. Alone, they are legends. Together, they
고등학생이 된 거야?